안녕하세요. 20세기 박물관입니다. 오랜만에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스타워즈 75166 퍼스트 오더 트랜스포트 스피더 베틀백. 제 구독자가 4명이 되었습니다. 두 달 되었는데, 한 달 전에 2명이었는데 한 달 사이에 2명이 늘었습니다. 그리고 더워서 핑계지만 많이 쉬었는데 미리 깠습니다. 이거 궁금해서 안에 한번 볼까요? 이거는 여기 보면 32C7, 여기 실 넘버가 32C7인데요. 와, 카멜레온이 들어 있습니다. 네, 제가 이거 75166을 산 이유는 당연히 스톰트루퍼 때문이겠지요. 스톰트루퍼, 여기 있네요. 트루퍼 때문에 산 건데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. 미니 피규어를 한번 이 7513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그 75132에는 이렇게 생긴 미니 피규어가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거, 거의 비슷한데 가슴 부분이 프린팅이 틀리죠. 가슴 부분이 프린팅이 똑같은데 가슴 부분만 프린팅이 틀리고요. 75166은 이게 두 개가 똑같은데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러니까 요게 두 개가 있는 거거든요. 75166에. 그래서 스톰이 만약에 그 새로운 그 스톰트루퍼 새로운 버전의 영화에 나온 그 핀 나오는 그 영화에 나오는 스토미를 모으고 싶은 분은 75166을 사야 돼요. 75166.
75132는 가슴 프린팅이 요것과 요것이 틀려요. 각각 하나씩 있는 거고요. 이게 75166은 얘랑 얘랑 같아요. 얘랑 얘랑 같으니까 그 스톰이 같은 모양을 여러 개를 사고 싶은 분은 75666 이거를 사야 돼요. 이 덮개, 이 투구? 이 모자가 헬멧, 저는 이게 이쁘더라고요. 옛날 스토미보다는. 자, 그 다음에 마치 화염방사기조를 들고 있는 스토미 그 trooper가 하나 있고, 조종사로 보이는 trooper가 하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총 4개가 들어있어요. 그 미피 구성이 아주 알차 보이죠? 이렇게 4개 가까이서 4개가 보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스피더를 조립해 볼게요. 자, 그냥 차 모양은 평이한 차 모양이고요. 요게 바퀴 모양인데 원래 스피드에서 그런 스피드? 조만한 차 바퀴 모양인데 그 브릭을 여기에 이렇게 이용했네요. 와, 앞에 앞유리가 아, 멋진데요. 앞유리.
자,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조그마한 배틀팩에 얼마나 많은 거를 바라는 건 아니지만 이 스피더는 그렇게 이렇다 할 게 없네요. 이 재밌는 게 총알 발사가 아주 재밌죠. 한번 발사해 볼까요? 우와, 빗나갔네요. 다시 한번 발사. 와, 방패가 대단하네요. 방패 맞고 나니까 이 스토미가 쓰러지질 않는데요. 자, 스토미 다시 한번 보시죠. 예쁘죠? 이 똑같은 스토미가 두 개가 들어있다는 거. 자, 이게 쉬운 게 아니네요. 네. 오늘 4명, 구독자 4명 기념으로 만들었고요. 5명 되면 또 하나 만들게요. 네, 안녕히 계세요. 안녕.